저는 딱 스물아홉 살에서 서른 살 될 때 머릿속에 뭔가 불이 하나 탁 켜진 것처럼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는데, 이제부터 결혼할 사람을 만나야겠다. 대신에 내가 는 포기 못한다. 또박이들 안녕! 오늘은 제가 우리 이십 대 후반 그리고 삼십 대 초반 또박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결혼과 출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뭐 여자 나이가 서른다섯 살이 넘으면 노산이다. 뭐 그래서 여자들 빨리 결혼해야 된다. 제 주변을 보면 아직 그렇게 결혼을 한 사람도 많지도 않고, 그리고 출산이랑은 더더욱 거리가 먼 사람들이 많은데 그게 맞는 건가? 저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압박이 되지 않을까. 내가 노산이 두렵다고 해서 갑자기 뭐 아무나랑 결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나는 평생 결혼 안 할 거고 내 인생에 출산, 아이는 없다라고 확실하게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 영상을 안 보겠죠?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는, 아, 그래도 내가 언젠가는 결혼하고 출산을 할 건데 그 타이밍을 나도 모르겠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고민이 들어서 이 영상을 보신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결혼 수험생 이라는 생각을 좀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이런 거예요. 우리가 대학교를 나는 아예 안 갈 거야. 나는 그냥 바로 뭐 사회생활 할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하면 고등학생 때 수험생활 공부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근데 대학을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, 좋은 학교에 입학하고 싶으니까 우리가 수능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잖아요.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어떻게 보면 대학 입학보다 더 내 인생을 많이 좌우하는 결정이 결혼이라는 결정이고, 그리고 출산은 정말 그야말로 인생이 완전 백팔십 도 바뀌는 결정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, 나 시간 흘러가다 보면은 결혼할 사람 만나고 뭐 아이도 낳겠지? 말이 안 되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내가 지금부터 결혼과 출산을 내 인생의 주요한 과업 중에 하나로 설정을 했다면 그것을 위해서 내가 시간을 많이 쏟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어렸을 때부터 알콩달콩 예쁘게 만나가지고 한 칠 년 연애하고 뭐 안정적인 상황이라서 결혼하고 이런 분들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 얘기지만, 저는 또 그런 사례가 아니었거든요. 저는 서른 살에 솔로였고 그때 아, 나 결혼할 사람 만나야겠다라는 그런 결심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에 제가 그때 정말 모든 노력을 다 투자해서 <laughs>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, 그리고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노력을 동시에 병행해서 지금 저는 꽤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결론이 결혼으로 가든 안 가든 지금 이 시기에 내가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고민만 하지 말고 정말로 그 결정을 정교하게 내릴 수 있는 노력을 진심을 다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갑자기 내가 노산 걱정된다고 해서 뭐 하루아침에 아무나 붙잡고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전에 내가 먼저 결혼을 할 만한 사람이 돼야 되고 아이를 양육할 만한 그런 인격과 능력을 갖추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나의 배우자 찾기 그리고 나의 능력치 쌓기 이 두 가지에 여러분들의 모든 시간을 다 집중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실제로 그랬거든요. 저는 딱 스물아홉 살에서 서른 살 될 때 머릿속에 뭔가 불이 하나 탁 켜진 것처럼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는데 이제부터 결혼할 사람을 만나야겠다. 그리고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만큼 나도 좋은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우리가 흔히 결혼이라는 주제에서 좋은 사람을 판가름할 때 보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잖아요. 뭐 외모도 있을 것이고 경제적인 능력도 있을 것이고 뭐 성격, 그리고 뭐 부모님, 뭐 가정 환경 이런 것들도 있겠죠. 근데 사실 뭐 부모님이랑 가정 환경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이고, 내가 바꿀 수 있는 나머지 것들은 나의 외모, 인격, 성격, 가치관, 그리고 경제력, 요 세 가지는 내가 노력을 해서 좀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세 가지를 가꾸는데 굉장히 집중을 했습니다. 물론 제가 서른 살 되기 전부터 승무원에서 쇼호스트로 이직을 하면서 제 커리어에 시간 투자를 많이 했지만 서른 살 때는 제가 거기에 플러스로 재테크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. 왜냐면 요즘처럼 각박한 세상에 우리가 남자들한테만 기댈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. 요즘에는 다 맞벌이하고 결혼할 때도 뭐 반반으로 결혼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내가 좀 재테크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경제적인 짐을 좀 덜어주는 그런 여자가 되면 내가 좀 매력적인 상대를 만났을 때 나에게 메리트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혹시나 내가 결혼을 못하게 됐을 때, 뭐 사람들은 모르잖아요. 아예 내가 사람을 못 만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했기 때문에 그럴 때 나 혼자서 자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제가 재테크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서른 살 초반에 동시다발적으로 했던 노력이 뭐냐면 일단 소개팅을 엄청나게 많이 했고요. 뭐 주변에서 들어오는 거, 그리고 저는 결정사의 상담도 받아봤고 <laughs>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try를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때 저는 제가 기존에 스물아홉 살 때까지 봤던 이성의 조건들을 포기를 하고 소개팅을 했습니다. 저는 원래는 외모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어가지고 외모가 제 스타일이 아니면 절대 안 만났거든요. 근데 이제 서른 살 상반기에는 제가 그런 거를 좀 내려놓고, 그래도 결혼할 사람은 외모만 보면 안 되니까, 저는 원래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도 진짜 좀 저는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것까지 다 열어주고 <laughs> 봤었어요. 그래야지 내가 진짜로 어떤 사람이랑 잘 맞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소개팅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랑 많이 해봤고, 그리고 그와 동시에 피부과도 다니면서 제 외모 관리, 그리고 화장법, 그리고 머리 스타일 이런 것도 좀 연구를 많이 했고, 옷 입는 스타일도 조금 이성에게 어필이 될 수 있는 스타일로 좀 바꿔서 입어봤고, 그리고 제가 그때 주 삼 회 이상 운동을 할 정도로 좀 몸매 관리, 그렇게 해서 저를 좀 가꾸는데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어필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는데 좀 시간 투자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재테크 공부는 뭘 했냐면 제가 주식 공부도 했었고요. 그리고 어, 부동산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. 제가 직접 그때 막 여자 혼자 여기저기 임장 다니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사이버 임장으로 그 당시에 우리 서울 시내에 되게 주요 단지들 대단지에 좀 인기 많은 단지들이 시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매일매일 그 호갱노노 어플에 알림을 해놓고 체크도 했고, 그리고 부동산 강의도 듣고 부동산 유튜버들 되게 많잖아요. 뭐 부익남이라든지. 저는 이동할 때 계속 재테크 유튜브만 <laughs> 들었어요. 제가 그때는 시드머니가 작았기 때문에 어떻게 서울 시내에 구축 아파트 좀 변두리 동네라도 갭 투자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런 갭 투자하는 방법 이런 거 유료 강의도 제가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two track으로 나의 능력치 키우기, 그리고 나의 결혼 상대방을 전력 질주를 다해서 찾아보기, 이 두 가지를 two track으로 한 결과 저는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, 나는 어, 내 결혼 상대자가 내 스타일로 잘생겨야 된다. 그리고 나이 차이가 나랑 별로 안 났으면 좋겠다. 그리고 경제력은 제가 뭐 평균 직장인 소득이랑 비교했을 때 두 배 이상의 소득을 벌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제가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어, 본인 밥벌이 정도만 하는 경제력만 있으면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었고, 대신에 내가 외모랑 나이는 포기 못한다, 이런 결론을 내리고 이제 서른 살 하반기부터는 그 기준을 가지고 소개팅을 했습니다. 근데 마침 저희 남편 와니가 제가 보는 그 조건에 딱 들어맞는 사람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재테크 공부를 했다는 거를 소개팅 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. 그게 뭐 억지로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야기를 한 건 아니고, 주식 투자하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졌던 회사가 와니네 회사였어요. 제가 그 회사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 회사에 관련된 기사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서 막 읽었었거든요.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와니가 저한테 어 근데 되게 잘 안다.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라고 해서 제가 사실은 주식 투자에도 관심이 많고 저는 요즘에 부동산 공부하는 것도 좋아한다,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와니는 어, 이 광한결이라는 사람이 같이 앞으로 가정을 꾸린다고 했을 때 경제적인 안정을 잘 쌓아갈 수 있는 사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나중에 들어보니까. 그래서 제가 좀 더 괜찮은 배우자감으로 <laughs> 어필이 됐겠죠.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을 초스피드로 소개팅 구월에 하고 그리고 십이월에 식장 잡고 그 다음에 십이월에 결혼식을 했는데, 그러고 나서 실제로 제가 그 재테크 공부를 했던 거를 바탕으로 저희 남편 와니를 설득을 해서 기존에 와니가 갖고 있던 그 집을 매도를 하고 올해 초에 조금 더 좋은 동네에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. 이제 갈아타기라고 하는데 갈아타기에 성공을 해서 지금은 이제 뭐 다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갑자기 이제 그때부터 불장이 됐고 저희 동네가 나름 언론에서 언급이 많이 동, 많이 되는 그런 동네여가지고 뭐 상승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결혼 후에 제가 그 당시에 재테크 공부를 해놨던 게 저희 부부가 또 경제적으로 더 안정된 자산을 쌓아가는데 엄청 도움이 됐습니다. 제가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제가 실천을 했던 두 가지, 결혼 상대방 정말 전력 질주로 찾아 나서기, 그리고 매력적인 결혼 상대자가 되기 위해서 외면을 가꾸는 노력, 그리고 내면을 가꾸는 노력. 그래서 제가 그때 저는 그 두 가지에 신경 쓰느라고 제가 친구들도 못 만났고요. 저는 그 당시에 유행했던 넷플릭스 드라마 뭐 나는 솔로, 연애 프로 이런 거 아예 못 봤어요. 내가 지금 나의 엄청나게 중요한 미래 결정을 위해서 시간 투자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른데 신경을 쓴다는 것 자체가 아예 머릿속에 그냥 안 떠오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그 서른 살의 저처럼 넷플릭스 그냥 구독 끊으시고요. 그리고 유튜브도 어 뭐 광한결 채널 안 본다고 하면 좀 서운하긴 하지만 너무 도움 안 되는 유튜브들 있잖아요. 뭐 가십거리 얘기하고 이런 유튜브들은 그냥 끊으세요. 결혼은 현실입니다. 결혼은 현실이고 경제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경제 공부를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서 동시에 정말 뭐 한 달에 최소한 두세 번 이상씩 소개팅을 해라. 소개팅이든 아니면은 남녀 간의 교류가 있는 자리를 찾아 나서든 뭐 만들어서 만나든 어떻게든 내가 어떤 사람이 이상형인지 내가 어떤 사람을 잘 맞는지 찾아 나서기 위한 노력을 정말 처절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출산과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커리어 문제거든요. 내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면 내 커리어가 끊기지 않을까라는 걱정들. 솔직히 저는 일반 직장인도 아니고 프리랜서잖아요. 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중단하면 저는 수입이 없는 사람이거든요. 물론 그 전에 제가 저축을 많이 해두기는 했어요. 근데 그런다고 해도 아무래도 불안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저는 임신을 하게 되면서 못 들어가는 방송이 되게 많아졌어요. 뭐 예를 들어서 건강식품 방송도 임산부가 건강식품을 아무거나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제약이 있고, 그리고 뷰티 디바이스도 제가 엘디엠 기기 빼고는 다 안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이제 제약이 있고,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제 커리어가 좀 축소되긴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는 언젠가는 제가 맞닥뜨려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몇 년 뒤에 임신을 하더라도 그러면 그때 그 커리어에서 멈춰야 되는 거고, 그래서 그거는 여성으로 태어난 이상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. 나 대신 아이를 낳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. 그리고 저는 출산을 하고 나면은 아마 한 삼 개월 만에 복귀를 할 것 같거든요. 뭐 제 몸이 허락해야겠지만. 근데 그때 저는 이제 친정 엄마가 아무래도 조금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게 안 되는 상황이 되면 베이비시터를 쓸 건데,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충분히 그 이후에 커리어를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임신과 출산을 좀 빠르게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임신을 하면서 제가 좀 시간이 많아졌거든요. 원래는 제가 결혼하고 육 개월 동안 남편이랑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 정말 손에 꼽았어요. 진짜 매일매일 출근하고 이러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임신을 하면서 주말 방송, 그리고 뭐 심야 방송, 새벽 방송 이런 게 많이 줄어들면서 지금은 남편이랑 주말에 여유롭게 데이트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호캉스도 가고 그런 삶을 좀 살 수 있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는 지금 이때만 주어진 행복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일은 계속 할 수 있지만 아이를 낳는다는 거는 때를 놓치면, 시기를 놓치면은 평생 못하게 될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될 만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겪어본 입장에서 저는 이렇게 대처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질 토박이들에게 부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하이프 버튼도 눌러주세요. 그럼 또 봐요, 토박이들. 안녕!